연애 왕국에서 운이 그다지 좋지 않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데이트를 더 잘하기 위해 나름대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좋다와 나쁘다와 같은 형용사가 주관적인 것처럼 데이트를 잘한다거나 혹은 연애를 잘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보편적으로 동의된 바는 사실 없다고 봐야겠죠. 그렇긴 하지만 좋은 짝을 찾기 위해 도움이 될 수 있는 일반적으로 합의된 몇 가지 지침은 있습니다. 풀러턴에 있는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의 인간의사소통 연구 부교수이자 남녀관계 전문가인 타라 수빈야치 타이폰 박사는 목적의식이 없고 남 조종하기를 좋아하며 의사소통을 잘 못하는 사람은 데이트에 서툰 사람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반면에 행동 하나하나에 의미를 두고 의사소통을 잘하며 진정성이 있는 사람은 데이트를 꽤 잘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수빈야치 타이폰 교수는 말합니다. 하지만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데이트에서 보여주는 것이 쉽지는 않죠. 따라서 이런 기술이 부족하다면 전문가가 증명해주는 좋은 노하우를 미리미리 알아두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자기가 원하는 것을 파악해야 합니다. 정신건강 전문가이자 관계 전문가인 조엘 카라발로는 자신이 원하는 것에 대해 솔직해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실제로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죠. 내가 이성으로부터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확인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누군가 나에게 잠재적인 파트너로부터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를 물었을 때 여기에 어떻게 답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는 것이죠. 혹은 상대방의 생각을 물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자기 성찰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 현실 감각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연애를 통해 무엇을 얻고 싶은지 파악하는 것 외에도 데이트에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일지 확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연애를 하고 싶은 욕구와 연애를 진정 내 삶의 우선순위로 두는 것은 별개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데이트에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기 위해 내 삶에서 무엇을 포기할 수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운동 시간을 줄일 수 있는지, SNS에서 보내는 시간을 줄일 수 있는지, 무엇을 줄여야 할지 파악하지 못한다면 연애를 하느라 보내는 시간이 갑자기 부담될 수 있습니다. 보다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연인 관계를 목표로 하는 사람들은 자신에게 맞는 것을 찾는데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단순히 연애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고 해서 목표를 달성한다는 보장은 없지만 인생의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노력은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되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입니다. 세 번째로 더 많이 들어야죠. 사람들은 종종 남들에게 흥미를 느끼는 것보다 상대방에게 자기가 흥미로운 대상이 되는 것에 대해 더 신경 쓴다고 합니다. 이런 심리가 가져오는 결과는 남에게 흥미를 주기 위해 잘 듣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남의 얘기를 잘 듣는다는 것 자체가 상대방에게 관심이 있다는 메시지를 던지기 때문에 그 관심의 방향을 나에게로 가져오기 위해서 잘 듣는 쪽보다는 말을 더 많이 하는 자세를 취하는 것이죠. 이로 인해 한쪽은 상대방에 대한 자서전을 쓸 수 있을 만큼의 정보를 가지고 데이트 자리를 떠나는 반면 또 다른 한쪽은 그 사람을 더 만나고 싶은지 결정하는데 실제로 도움이 되는 정보 없이 데이트 장소를 떠나는 상황이 생깁니다. 네 번째로 실제로 좋아하는 활동을 하세요. 즐기는 데이트를 하는 것입니다. 낭만적이다라고 해서 꼭 밤 데이트만 계획할 필요는 없습니다. 반려견을 같이 산책시킬 수 있고 운동화를 같이 사러 갈 수도 있죠. 다섯 번째, 전통적인 데이트 규칙을 버리십시오. 규칙은 깨지기 위해 존재합니다. 첫 관계를 하기까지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지 또는 첫 데이트 비용을 누가 지불해야 하는지에 대한 선입견을 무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이러한 데이트 규칙은 일이 올바르게 진행되어야 한다는 생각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까스로 얻은 만남의 기회를 날릴 위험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명심하세요. 나와 잘 맞는 사람은 내가 문자를 보내는 속도나 길이 같은 것들에 대해 왈가왈부하지 않습니다. 필요하다면 내가 상대방에게 기대한 것을 잘 전달하고 그것을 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적극성은 모든 종류의 인간관계가 성장할 수 있는 유익한 기반입니다.
여섯 번째, 적극적으로 관계 기술을 터득하세요. 고용주는 적극적인 직원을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잠재적인 파트너도 그 본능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연애를 잘하는 사람들은 관계가 고착되지 않도록 그 관계를 지속적으로 심화시키는 데 능동적입니다. 관계의 역동성을 가져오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한다는 것이죠. 미리 시간을 정하고 날짜를 계획하고 더 깊은 질문을 하고 자신의 취약한 부분을 조금씩 노출시키고 더 깊은 친밀감을 조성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연애는 마냥 즐겁지만은 않습니다. 필요할 때는 휴식을 취해야죠. 솔직하게 말해서 데이트가 항상 흥미롭고 즐거운 것은 아닙니다. 의무 방어전 맹키로 그냥 약속 잡아서 시간 때우다 들어오는 경우도 있죠. 만약 연애 권태기가 온다면 필요한 만큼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연인과 데이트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쉬었고 빡빡한 데이트 일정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충전되었을 때 그때 다시 다이나믹한 연애를 이어나가는 것이 좋다고 관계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단 서로 협의가 되어야 하겠죠. 감정 배터리가 방전되었으니까 잠시 서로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충전을 해야겠다고. 지금까지 이야기한 7가지 연애 팁을 가만 보면 결국 마음가짐입니다. 사람을 만날 때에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나의 마음가짐이 안정적이고 건강해야 좋은 연애가 가능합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